자, 2016년 4월 모의고사 이제 3학년 화학1 한번 풀어볼게요. 자, 1번부터 봅시다. 그림은 인류 문명의 발전에 기여한 금속 X의 이용 사례를 나타낸 것이다. 뭐 농기구의 이용, 바퀴 선로 등의 이용. 자, 이랬을 때 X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어요. 자, 뭐 그냥 얘기해도 아, 철이다 얘기를 할 수 있겠고, 철 찾으면 2번이 보이죠. 그래서 1번 자체가 뭐 문제가 어렵다거나 이렇게 얘기하기 힘들고, 그냥 원소들 각각 보면서 약간 분석을 한번 해보자면, 자, 1번 AL이니까 알루미늄이죠. 알루미늄. 그리고 3번 구리, Cu 구리, AG는 은, 자, AU는 금을 의미하죠, 각각. 자, 이렇게 됐을 때 일단 우리, 자, 은이나 금으로 <laughs> 농기구를 만든다고 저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일단 금이나 은은 생각보다 금속이 굉장히 무릅니다. 무른 금속이기 때문에 이런 단단한 것을 뭐 농기구처럼 밭을 갈아엎는다든지, 뭐 선로 위로 기차가 지나가게 무거운 압력을 받는다든지 하면은 찌그러들겠죠. 당연히 일단 농기구의, 그러니까 이용 용도로서도 적합하지가 않고, 자, 금이나 은은 귀금속이죠. 쉽게 말해서 지구상에 존재하는 양이 굉장히 적습니다. 이걸로 농기구를 만든다면은 얼마 만들지도 못하고, 그죠? 뭐 손톱만하게 만들거나 이렇게 만들어야 겨우 이제 농기구를 만들 수가 있겠죠. 불가능하죠. 그래서 AU나 은은 절대 안 되겠어요. 금이나 은은 누가 기차 선로를 금으로 깔면 어떻게 되겠어요? 기차 선로 다 훔쳐가서 어디 기차가 다니지도 못하겠죠. 말도 안 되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알루미늄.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농기구 등에 이용하려고 하면은 물론 알루미늄도 굉장히 무릅니다. 금속이 단단한 편은 아니라서 이제 우리 뭐 알루미늄 캔 같은 거 보면 쉽게 찌그러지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에 이용하기에 적합하지도 않고, 알루미늄은 반응성이 굉장히 큰 편이죠. 반응성이 크기 때문에 이제 지구상에 존재할 때 산화알루미늄 형태로 존재를 하는데, 얘를 우리가 알루미늄을 석출하기 위해서는 전기화학적 방법을 쓰죠. 근데 실제 이제 농기구가 고대에 사용될 때는 이제 이 전기화학적 방법을 통해서 알루미늄을 추출해낼 수 없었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힘들었다, 이렇게 되고요. 자, 구리는 이제 초기에는 농기구 등에 사용이 됐었죠. 뭐 바퀴나 선로는 몰라도 농기구에 사용이 됐었지만 이제 철보다 단단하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철이 사용되는 시점부터는 이제 농기구들이 철로 다 대체가 되었다. 바퀴 선로 등도 대부분이 철이 이용되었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제 분석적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냥 우리 농기구 바퀴 선로 하면은 그냥 아, 대충 철이 생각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자, 1번에 2번 되겠습니다. 다음 넘어가서 2번 표는 이온 X 플러스와 Y 마이너스에 대한 자료이다.
자, 그래서 자료들을 보면은 일단 양성자 수 플러스 전자 수가 21개래요. X 플러스 같은 경우는. 자, 근데 플러스 1가를 띄려면 양성자 수가 전자 수보다 1개가 더 많아야 플러스 1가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양성자 11개, 전자 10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요. Y 마이너스 마찬가지로 양성자보다는 전자가 1개 더 많아야겠죠? 그래서 얘는 양성자 9개, 전자 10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고, 그러니까 얘는 원자번호 11번이 되겠고 얘는 원자번호 9번이 되겠죠. 다시 얘기하면 얘는 11번이니까 Na 플러스가 됐고 9번이니까 얘는 F 마이너스가 된다. 쉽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자, 양성자 11개인데 질량수 23개다. 그럼 중성자가 몇 개? 중성자 12개. 그리고 질량수 19니까 양성자 9개면 중성자 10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쉽게 분석을 할 수가 있고, 자, 다음 중 23x가 19y보다 큰 값을 갖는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일단 중성 원자예요. 앞에서는 이온을 가지고 얘기를 했었고 이번엔 중성 원자를 가지고 얘기하니까 기역, 니은, 디귿 한번 골라보면 기역, 양성자 수 X 11개, Y 9개죠. 따라서 양성자 수는 X가 더 크다. 기역 맞습니다. 다음 니은, 전자수도 마찬가지로 중성 원자에서는 X 전자 11개, Y는 전자 9개 가지니까 X가 더 전자 많이 가지죠. 니은도 맞습니다. 디귿 중성자 수는, 자, 질량수 여기서 비교한 걸로 하면 되죠. 왜? 중성자는 이온이나 중성원자나 중성자 수는 같아야 되니까 빠지지 않죠. 전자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온과 중성원자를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 자, 그럼 중성자 수 12개, 10개니까 이거 마찬가지로 X가 더 많네요. 그럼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으니까 2번에 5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3번 봅시다. 그림은 같은 질량의 기체 A3와 BA2가 실린더에 각각 들어있는 것을 나타낸 것이다. 자, A와 B의 원자량의 비, A 대 B를 구하시오 했어요. 자, 일단 우리가 여기서 생각을 해야 될 건, 자, 일단 온도 일정하다 그랬고요. 자, 같은 용기 안에 피스톤만의 경계로 두 기체가 존재하니까 압력도 서로 같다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압력과 온도가 서로 같을 때 그 안에 들어있는 기체의 양은 뭐에 비례한다? 부피에 비례한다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즉, 기체의 양, 그러니까 부피 이퀄 이제 몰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 즉, 여기 쉽게 생각하면 A3는 4몰 있고 여기는 BA2가 3몰 있다 얘기할 수 있겠죠. 근데 A3 4몰의 양이랑 BA2 3몰의 양이랑 뭐가 같다? 질량이 같다 생각하면 되겠네요. 자, 이 말인즉슨 각각 우리 A의 원자량을 small a로고 B의 원자량을 small b라고 본다면은 A3의 원자량은 3A가 되겠죠. 네, 3A 4몰의 질량이랑 뭐랑 같다? BA2니까 B 플러스 2A가 전체 분자량이 되겠고 얘 3몰의 질량과 같다 생각하면 되겠네요. 식 이렇게 세워줄 수 있겠죠.
식 좀 풀어주면은 4, 3, 12A equal 3B 플러스 6A니까 정리하면 6A equal 3B가 되고 2A equal B가 되네요. 이 말은 뭐다? B의 원자량이 A의 원자량보다 2배 크다 이렇게 되는 거죠. 따라서 A 대 B는 1대 2가 되겠네요. 3번의 정답 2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4번 봅시다. 그림은 CaO2, CaO를 두 가지 기준에 따라 분류한 것이다. 자, 쭉 보시면은 먼저 공유결합 물질인가 물어봤으니까 Ca는 금속이니까 금속결합 물질이죠. CaO는 자, 금속과 산소, 비금속의 만남이니까 이온결합 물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 가운데 O2, 산소만 비금속, 비금속 사이의 결합이니까 공유결합 물질이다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따라서 가가 산소가 돼야겠고요. 자, 아니오에서 Ca하고 CaO가 넘어왔어요. 자, 이때 이온결합 물질인가 물어봤으니까 앞서 말했던 금속과 비금속의 결합 CaO가 이온결합 물질 돼서 나는 CaO, 다는 CA가 되겠더라. 자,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른 것은 기역, 가는 분자이다. O2 분자결정 맞죠? 기역 맞습니다. 니은, 나는 화합물이다. Ca하고 O하고 산소하고 칼슘의 화합물 맞습니다. 디귿, 다는 원소이다. Ca 우리 원소라고 말할 수 있죠. 왜? 이제 금속 결합 물질은 이제 원소 결정 자체로 존재하는 거니까 Ca 원소 맞습니다. 자, 기역, 니은, 디귿 다 맞네요. 4번의 정답 5번 되겠습니다. 자, 다음 넘어가서 5번 표는 DNA를 구성하는 세 가지 화합물과 이를 분류하기 위한 기준 가나를 나타낸 것이고, 그림은 이 기준에 따라 표에서 주어진 화합물을 분류한 벤 다이어그램이다. 5에서 자, 화합물이 인산, 사이토신, 티민 나와 있는데, 자, 우리가 DNA를 구성하는 화합물 하면 어떻게 세 가지를 나눌 수가 있어요? 먼저 인산 따로 볼 수 있고, 또 이제 오탄당이죠. 오탄당. 뭐 그냥 당이라고 부르셔서 상관없고 이렇게 오탄당하고 마지막으로 이제 염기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인산은 그냥 말 그대로 인산이고 사이토신과 티민이 결국 뭘 얘기하는 거예요? 염기를 얘기한다. 즉 우리가 만약에 가, 나를 분류한다고 하면은 인산 따로 염기 따로 이렇게 두 개가 분리되겠다라는 걸 미리 예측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분류 기준을 보니까 가, DNA에서 디옥시리보스와 결합한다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나를 보시면 물에서 아레니우스산으로 작용한다 얘기를 했어요. 일단 산으로 작용하는 건 누가 봐도 일단 인산이니까 여기에 인산이 들어간다는 걸 알 수 있고, 자, 가를 생각하시면 DNA에서 디옥시리보스와 결합한다 얘기를 하는 건, 자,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자, DNA에서 자, 인산과 당, 오탄당은 뭘 얘기하고 바깥에 골격 구조를 이루고, 자, 안쪽에서 어떻게 아데닌은 티민과 그리고 뭐 사이토신은 구아닌과 이렇게 연결을 하면서 DNA를 연결하는, 그쵸? 결합하는 쪽은 염기가 결합을 하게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죠. 이제 바깥쪽에 이렇게 골격 구조를 이루고 안쪽에서 A랑 T, C랑 G랑 결합하면서 DNA의 구조를 이루게 된다 얘기를 했으니까 가가 뭐가 돼야 된다? 염기가 돼야 된다. 그래서 뭐 사이토신과 티민이 가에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빗금친 부분 가에는 사이토신과 티민이 들어가 있고, 예, 문제가 좀 길어서 잘랐거든요. 보기를 보시면은 빗금친 영역에 속하는 화합물은 사이토신과 티민이 된다. 4번 되겠습니다. 5번이었죠. 5번에 4번 되겠습니다.